자, 106쪽에 41번을 한번 봅시다. 자, 물체를 원운동시키고 있는 중인 거고, 물체가 이제 O점에 왔을 때 실을 끊었어요. 실을 끊으니까 물체는 어디로 날아가게 되냐라는 문제인데, 원운동하는 물체는 항상 속도를 가지고 있죠. 그죠? 접선 방향의 속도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중심 방향으로 힘을 받게 돼 있어요. 그죠? 힘을 받아야지만 운동하는 방향이 계속 변하면서 원운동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심 방향, 요 중심 방향의 힘을 항상 받게 되는데, 원운동하는 물체는 요 힘을 뭐라 그래요? 구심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구심력은 바로 원운동의 근원이 되는 힘이에요. 그래서 F는 질량을 갖다가 M이라고 하고, 질량을 M이라고 하고, 속력을 V라고 했을 때, 반경을 R이라고 했을 때, F는 구심력은 R분의 MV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O점에 왔을 때 실을 끊었어요. 실을 끊으면 물체는 아무런 힘을 받지 않게 돼요. 근데 O점의 속력을 이쪽 방향의 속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런 힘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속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 그 방향으로 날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C라는 거예요. 자, 원래 속력을 가지고 있었고, 자, 끈을 갖다 끊으니까 아무런 힘을 받지 않게 되니까 원래 가지고 있었던 그 속력, 그 방향으로 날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C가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42번도 한번 풀어봅시다. 42번 지우고. 자, 그림같이 물체가 수평면상에서 등속 원운동을 하고 있을 때 물체가 받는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의 관계는, 여기서 힘의 방향은 뭐겠어요? 힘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다? 힘이라고 하는 건 구심력. 구심력. 운동 방향은 뭐다? 운동 방향은 바로 속력이에요, 속력. 원운동이라고 하는 게 속도라고 하는 개념이 사실은 없어요. 그죠? 속도가 계속 변하기 때문에 속력이 계속 일정하게 유지되는 등속 원운동인 거죠. 수평면상에서. 그럼 이제 중심 방향으로는 이 구심력을 항상 받게 되는 거고, 이렇게 구심력을 받게 되는 거고. 따라서 이 원운동에서 이 속력의 방향, 등속, 운동 방향이 바로 속력의 방향, 어떻게 얘기하면 속도의 방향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힘의 방향은 항상 수직을 이루는 거죠. 항상 수직이다. 그래서 42번의 답은 4번이 되겠어요. 자, 한 문제만 더 풀어봅시다. 43번이에요.
자, 그림과 같이 길이 1m, 그러니까 반경이 1m가 될 거예요. 길이 1m의 실에 질량 0.5kg의 물체를 고정시키고 한마디로 묶어놨다. 이런 얘기고, 수평면상에서 등속 운동을 시키고 있다 그랬어요. 10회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5초일 때, 그러면 1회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가 되는 건가요? 1회전 하는데 걸리는 시간, 주기죠. 바로 주기. 주기는 바로 10분의 5니까 0.5초 걸리는 거예요. 0.5초. 주기 0.5초. 1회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주기라고 얘기를 하죠. 그 대신 진동수는, 진동수, 회전수죠. 회전수. 회전수는 5초 동안에 10회전 하니까 1초 동안에 2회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2Hz가 되는 거죠. 2Hz. 2Hz인데 이것은 주기분의 1 해도 돼요. 그죠? 주기분의 1 해도 똑같이 2Hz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주기가 0.5초라는 것이 주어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물체 속력은 얼마냐? 우리가 주기라고 하는 게 0.5초인데 t는 뭐예요? T는 전체 원둘레 2파이 r을, 2파이 r을 속력으로 나눈 것이다. 그죠? 전체 주기를 속력으로 나누면 돼요. 둘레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니까. 그런데 여기서 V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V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V는 T분의 2파이 R이죠. 그죠? V는 T분의 2파이 R. 이것도 당연하죠. 그죠? 2파이 R이라고 하는 둘레를 속력, 시간 T 동안에 도는 거니까 구할 수 있죠. 따라서 파이는 3으로 하랬으니까 6 곱하기 1. 그래서 6을 0.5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얼마 나와요? 12가 나오죠. 그죠? 12m per sec. 답은 4번이 되는 거예요. 자, 회전주기 벌써 구해놨어요. 이번에 1번. 자, 그 다음에 고. 자, 원운동의 이제 진동수를 구하면 되는 거죠. 진동수. 진동수 아까 2Hz 구해놨죠. 그죠? 0.5분의 1. 그 다음에 0.25초 동안의 평균 가속도는 얼마냐? 평균 가속도. 가속도죠, 결국. 그죠? 평균 가속도는 아까 우리가 풀어봤죠. 평균 가속도는 0.25초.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0.25초, 0.5초가 주기니까 0.25초 동안은 반바퀴 돌아가는 그 시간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건 뭐냐면 물체가 여기서 출발했다. 그럼 0.25초 동안, 0.25초 후에는 어디 있느냐면 바로 여기, 이제 이 지점에 있게 되죠. 이 지점. 그죠? 0.25초 동안, 0.5초 동안 한 바퀴 도니까. 그리고 이 동안의 평균 가속도를 구하라. 자, 여기서의 속도의 방향은, 여기서 속도의 방향은 이쪽일 거다. 이쪽. 여기 속도의 방향은 이쪽일 거다. 이 속도의 방향이 이쪽일 거다. 서로 반대 방향이 되겠죠. 반바퀴 돌아가는 거니까. 따라서 이 속도의 변화량은, 속도의 변화량, 속력이 지금 현재 12m/s니까 속도의 변화량은 여기에서 이쪽으로 된 거예요. 그죠? 결국 24라고 볼 수가 있지. 여기에 나중 속도고, 여기 속도까지 0.25초 걸리고, 이게 나중 속도로 12m/s. 여기 처음 속도로 12m/s. 처음 속도를 플러스로 한다면 또 나중 속도로 마이너스가 되고, 그죠? 자, 윗방향이 플러스예요. 그죠? 윗방향 플러스면 나중 속도에서 플러스 1이 아니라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1이 아니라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라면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뺀 게 바로 속도의 변화량이잖아요. 그죠? 속도의 변화량은 마이너스 12에서 11을 빼니까 마이너스 24가 돼요. 위가 플러스니까 속도의 변화량은 아래가 되는 거예요. 아래가. 그래서 속도의 변화량은 24m/s가 되는 거고, 평균 가속도라 했으니까 시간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죠? 시간. A의 평균 가속도는 시간으로 나눠줘야죠. 0.5분의 마이너스 24. 크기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뺍시다. 24로 하면은 당연히 얼마 나와요? 48이 나오지. 48m/s 제곱. 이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0.25초 동안의 평균 가속도는 48m/s 제곱이 나오는 거예요. 3번이 되는 거죠.
자, 구심가속도는 얼마냐? 구심가속도라고 하는 거 우리가 구심가속도, 그죠? R분의 V제곱이었죠. R분의 V제곱. R분의 V제곱. V는 10이고 R은 1이니까 12의 제곱이 되어서 144라고 볼 수 있겠죠? 144m/s. 방향은 어디? 방향은 중심 방향입니다. 자, 물체의 작용하는 구심력의 크기는 얼마냐? F는 MA죠. 그죠? F는 MA. 자, 구심가속도 나왔으니까 구심가속도에다 질량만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0.5, 144에다 0.5 곱해주니까 원래 72가 나오겠죠. 72N. 그 답은 4번이 됩니다. 자, 일단 3번까지 문제를 풀어봤습니다.